시간이 되었으므로 2022년 3월 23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누구에게는 마지막의 날이지만 새로운 날로 예배로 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아무 사고 없이 어려움 없이 하루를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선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우리의 삶을 개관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존재의 의미를 깨달아 존재론적 불안감이 아닌 존재론적 확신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 위해 기도합니다. 석산 사모님 함께 하시사 하나님, 그의 세포를 건강하게 완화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 하나님께서 불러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다가 갈 수 있도록 주여 그에게 히스기야의 왕에게 허락한 15년의 삶을 그에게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오은손 집사님에게도 함께 하시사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항암 치료 중에 있사오니 잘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장기간 병원 입원 중인 전순주 집사님에게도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권사님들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성두경 권사님, 황금자 권사님, 임필종 권사님, 김필순 권사님, 고재혁 권사님, 성용자 권사님, 김영희 권사님, 박승자 권사님, 전미경 권사님, 김미애 권사님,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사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 되어서 하나님 만날 때에 칭찬 듣는 우리 권사님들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양장로님 그리고 김부석 장로님 도와주시사 그의 삶이 풍족하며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비된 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시며 무엇보다도 받은 은혜를 감사히 여길 수 있는 귀한 장로님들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기관장 셀리더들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 청년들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 어린 심령들에게 함께 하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옵소서. 멀리 짐바브웨에 있는 박주영 자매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 김병화 목사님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 이미자 전도사님, 김은교 목사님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서정화 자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의 육신에 함께 하시사 하나님 회복될 수 있도록 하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반주자 김규영 집사님, 최민아 자매, 우리 양한나 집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군복무 중인 정현창 군과 양한영 형제에게도 함께 하시고 하나님, 특히 우리 사업을 하는 박봉수 성도와 최종걸 집사, 김성희 성도, 안진아 자매, 우리 김영미 집사님에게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업을 하고 있는 우리 한수자 집사님의 아들에게도 함께하시사 그 아드님 말씀 안에서 주를 영접하여 함께 인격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손에 손을 잡고 예배당에 나올 수 있는 역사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 강양수 집사님 관절을 지켜주시고 오장육부 하나님께서 늘 깨끗하게 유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배미나 사모님 건강 지켜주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지 못한 여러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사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수험생 성휘석군과 강예원 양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사기 7장입니다. 사사기 7장 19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만 부분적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 7장 구약성경 374쪽입니다. 19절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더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산지로 두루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기드온의 300 용사라 하여 너무나 많이 알려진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군인의 숫자가 처음에는 300명이 아니라 32,000명이었습니다. 그럼 미디안 군대는 몇 명이었을까요? 그 숫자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12절 말씀을 토대로 보면 사람들이 메뚜기 떼처럼 많고 또 그들의 낙타 숫자가 해변의 모래처럼 많다고 하였으니 어떻게 했습니까? 확실한 것은 그 숫자가 매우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군사를 32,000명에서 300명으로 줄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왜 그러신 것일까요? 그 이유는 이 전쟁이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 사역으로 결판난다는 것을 저들에게 확실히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3절 말씀에 누구든지 두려워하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고 말씀하는데, 이는 불신앙을 가진 자들과 함께할 수 없다는 하나님의 뜻을 표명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겠다, 요걸 분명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떨어져 나간 군인들이 22,000명이었고, 그럼 몇 명이 남았겠습니까? 맞습니다. 10,000명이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10,000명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 더 숫자를 거르셨죠. 이번에는 기술적으로 전쟁에 적합한 군인들을 고르셨습니다. 개처럼 혀로 물을 핥거나 아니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는 자는 대열에서 제외하셨고, 반면 손으로 물을 움켜서 마시는 신중한 자들을 용사로 선별하셨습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선발된 300 용사는 비록 숫자 면에서는 엄청난 열세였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전쟁에 임하는 자세만큼은 확실하게 무장된 용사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기본적인 자격이 됩니다. 다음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성향과 능력에 따라 일의 내용이 달라질 수 있음에 주목합니다. 아무리 신앙이 돈독하여도 기술적으로 볼 때 조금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편견이나 고정관념을 가지란 말씀이 아니라 상대적으로요, 오해하지 마시고 들으십시오. 효율성이 떨어지거나 힘이 좀 붙여서 지혜를 좀 발휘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술적인 차원에서 마음은 원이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별하여 우리를 적절하게 들어서 사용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의 마음은 하나님의 이러한 뜻이 몹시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32,000명의 군사도 적은데 거기서 300명만 줄이셨으니 아무리 신앙도 중요하고 전쟁에 임하는 자세와 기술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그 숫자가 너무나 적으니까 인간적으로 볼 때 매우 불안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드온의 마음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너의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라. 그렇죠? 그런데 사실 기드온은 이미 하나님께 세 번이나 표징을 구하였던 자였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번에도 자신의 소명을 확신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이야말로 불신앙으로 인해 떨어져 나간 22,000명과 별 다를 게 없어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기드온은 그들보다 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요? 기드온은 이미 몇 번의 표적을 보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신앙을 갖고 있는 것을 볼 때 이 고개가 갸웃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 면에서 부족한 기드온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약한 믿음을 탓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싸울 것을 격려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당신의 자녀를 대하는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족하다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격려해 주신다는 겁니다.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죄를 짓고 자빠져 그렇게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면서도 우리가 손을 내밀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신다. 그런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증표를 하나 더 보여주십니다. 그게 바로 13절 말씀에 나오는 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기드온은 우연히 미디안 사람의 꿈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오는 꿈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꿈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꿈꾼 사람의 동료의 입을 빌려 말씀을 하십니다. 기드온은 그때에 비로소 확신을 얻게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그렇죠? 기드온의 결연한 의지는 17절 말씀에 나타납니다. 자, 봉독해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그렇죠? 기드온의 결연한 의지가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결단력과 리더십을 높이 보셨습니다. 그의 주도 면밀함, 용의 주도함을 보셨습니다. 기드온이 상당히 불안해하고 많은 부분에서 부족한 리더인 것이 사실이지만 기드온은 동시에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지 못한 리더십, 결단력 이런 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점을 주목하여 보셨고 그래서 그를 들어 당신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우리 자신을 생각할 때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소중한 능력을 파악하셔서 비록 그것이 자꾸 보잘것 없어 보이지만 그것을 극대화하여 사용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실 달란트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실 때 그 안에 재능을 넣어주셨습니다. 당신을 위해 사용하라고 모든 인간에게 재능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도 재능이 없는 사람은 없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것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사용하는 것의 여부. 우리가 마음을 열어 하나님께 손을 내밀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우리를 들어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때 사용 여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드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는지 보게 됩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반응해야 하는지 그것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전쟁은 누구의 승리였습니까? 이스라엘의 승리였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기드온의 300 용사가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한 사람도. 단 한 사람도. 미디안 군대는 자중지란으로 무너졌고 혼비백산하여 도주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여리고성이 이스라엘 백성의 나팔소리와 함성에 의해 무너진 것처럼 미디안 군인들 역시 두려움과 공포에 의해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이 전쟁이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날선 검에 의하여 이루어졌다. 끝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막 날선 검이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 무서웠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날선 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권능을 갖기에 그 검에 의하여 전쟁의 판도가 결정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날선 검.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들어서 모든 것이 당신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우린 이 말씀을 믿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다면 여러분은 안에서나 밖에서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주권을 믿지 않는다면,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포기하실 것인가? 오늘 본문에 입각해서 볼 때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급히 말씀드릴 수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기드온처럼 불신앙 속에서도 선택된 사람이 있는 반면 22,000명의 군대처럼 불신앙 때문에 선택되지 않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책임감이요, 또 하나는 믿음입니다. 믿음은 있는데 책임감이 없어서 신앙생활을 안타깝게 하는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또 믿음도 없고 책임감도 없어서 중간에 낙오자가 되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도 있고 책임감도 있으면 얼마나 멋지고 좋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믿음이 없는데 책임감이 있는 사람에 주목합니다. 믿음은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책임감은 있어요. 그런 사람을 보면 저는 얼마나 탐이 나고 동시에 얼마나 아까운지, 잘 키워서 하나님의 일꾼을 만들어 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처럼 생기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데 책임감이 없는 사람은 그럼 어떠할까? 믿음은 있어요. 근데 책임감이 없어요. 그런 사람은 얄미워서 볼을 꼬집어주고 싶습니다. 진심. 왜 그렇게 이기적으로 사는 것이냐고 볼을 잡아당기고 싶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없는데 책임감은 있어서 몸부림치는 사람을 보면 그의 손을 꼭 잡아주고 싶습니다. 당신의 성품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어서 속히 하나님을 의지하여 당신이 가진 달란트를 성심으로 사용하여 복의 복을 받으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믿음도 있고 책임감도 있으면 얼마나 멋지고 좋겠습니까? 하지만 이것은 꿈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멋진 모습이니 믿음도 있고 책임감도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끊임없이 우리는 바라야겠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부족하다는 거 잘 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불신앙과 연약함이 때로는 극에 달할 때가 있으니 하나님, 끝까지 기드온을 들어 사용하신 것처럼 저를 포기하지 마시고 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하나님의 긍휼로 저의 삶을 채우셔서 믿음을 가지고 책임감 있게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을 그렇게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도 있고 책임감도 있는 멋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지금도 신음하고 있는 우리 우크라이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그리고 우리 온 국민들 머리머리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다른 분들이 다 건강하시면 대면 예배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중간에 변경사항이 있으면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변경사항이 없으면 대면으로 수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찬 하루 되시고요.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저도 건강하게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